자, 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 오일러수 2라는 거 무리수 하나 배웠죠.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을 배울 건데요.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연습했던 그러한 극한값의 계산이 많이 들어갑니다. 저번 시간 거가 안 돼 있다면은 한 5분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 복습을 하는 걸 선생님 추천을 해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PT 화면으로 보시죠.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이제 드디어 미분 단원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시학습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리수 2와 자연로그 이게 뭔지 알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미분계수를 활용해서 도함수 구했던 방법, 이거 수2에서 했는데 기억 안 날까봐 선생님 한번 다 다시 가져왔어요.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무리수 2와 자연로그. 자, 무리수 2라는 거는 오일러수라고 했습니다. 오일러수. 자, 여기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x의 x분의 1 제곱은 2이다. 이게 2.7 뭐시기 뭐시기 뭐시기, 선생님은 기억 잘 안 합니다. 2.7 뭐시기 뭐시기라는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이 0을 t 무한대로 보낼 수 있게 x분의 1을 t로 치환해 버리면은 요 식이 나온다 라고 했던 것도 여러분들 기억을 하고 있을 거예요. 요거 기억을 꼭 해야 이번 시간에 도움이 됩니다. 자, 한종욱 선생님이 이런 얘기도 했죠. 1의 무한대꼴로 생각을 하면 편하다. 1의 무한대꼴이 이제 2라는 숫자로 점점 점점 가까이 간다라는 느낌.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이게 x일까 x분의 1일까 헷갈려 할 필요는 없겠죠. 무조건 여러분들 1의 무한대꼴입니다. 무한대의 0꼴이 아니라 1의 무한대꼴. 자, 1의 무한대꼴로만 써주면 된다는 거. 다음 자연로그입니다. 자연로그는 간단했어요. 2를 배웠으니까 밑에다, 로그의 밑에다가 그냥 2를 써주는 로그 2의 x, 이거를 자연로그라고 한다. 우리는 간편하게 lnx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간단하게 보자. ln2는 로그 2의 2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똑같으니까 그냥 1. ln1은 로그 2의 1이잖아요. 자, 로그 뒤에 여기 뭐가 오든 여기 뭐가 있든 상관없어요. 얘가 1이면 그냥 무조건 0이었습니다. 로그 2는 ln2는 1, ln1은 0이라는 거 알아두면 좋습니다. 다음 X가 0으로 갈 때 1의 무한대 제곱이 2다 라는 거. 자, 이거 가지고 문제 한번 보자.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imit 1 플러스 x, 여기 있는 요 x분의 얘가요, x분의 1이죠. x분의 1. 그러니까 그냥 여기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여기 위로 탁 올라와요. 그러면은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 되겠네? 요거 2였습니다. 2. 그래서 ln 2가 되고요. ln 2는 1입니다. 다음, 이 문제 조금 어려운 문제였는데요. 얘는요, 2x-1을 t로 치환해야 되는 문제였고요. 그래서 x를 만들어 보면은 2x는 t 플러스 1, x는 양쪽에 ln을 취해줘서 ln t 플러스 1이 됩니다. 다 넣어주자. 자, x가 0으로 갈 때 x가 0으로 가면은 얘가 1로 가니까 t는 0으로 가겠네요. limit t가 0으로 가고 t분의 x가 어디 갔어? ln t 플러스 1. 이 위에 있는 거랑 똑같네요. 그러니까 뒤집어서 그냥 1. 답은 1이다. 맞나요?
맞습니다.
자, 요거를 여러분들 활용해서 풀었던 문제, 여러분들 연습했던 거 다시 기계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아까 했던 거, 활용했던 거를 한번 제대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문제가 나와요. 아까는 1이었는데, 선생님 여기 앞에 2라는 숫자가 있어요. 우리 사실 여기 모양 맞춰야 이게 1이었거든요. 지금 안 맞아요. 안 맞을 때 여기에 있는 2 그냥 빼면 된다고 했습니다. 정답은 2. 그 다음에 여기 또 2가 있어요. 모양이 안 맞아요. 지금 얘랑 얘랑 모양이 맞아야 되는데 안 맞아요. 그런데 2가 아래에 있네. 2 그냥 아래에서 빼버려. 답은 2분의 1. 그 다음에 또 2가 있네. 여기 모양이 맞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위에 있잖아 2. 얘도 똑같이 그냥 위로 빼버려. 다음 여기 아래 있지? 아래 있는 거 빼버려. 자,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면은 여러분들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분계수를 한번 정의를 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도함수 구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해요. 미분계수, 함수 y는 fx에 x는 a에서 미분계수는 f'a는 이렇다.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렇다, 이렇다 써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 중요한 거는 요거 여러분 좀 기억 좀 하세요. 여기서 미분계수를 활용해 가지고 도함수를 구할 때는 우리는 f'x를 구할 거거든요. 그래서 f'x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빼기 fa, 요 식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쓸 거라는 거, 이번 시간에 이걸로 문제 많이 해결해 볼 겁니다. 그리고 이거의 기하학적인 의미는 여기 있습니다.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의 극한, 그러니까 그냥 기울기의 극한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지수함수의 미분 구할 수 있으면 되고요. 로그함수의 미분 구할 수 있으면 됩니다. 첫 번째, 지수함수의 미분 보겠습니다.
음.
일단 여러분들 y는 a의 x제곱 이거 지수함수인데요. 이거 미분하면은 이렇게 된대요.
오.
외워버리세요. 그 다음 두 번째, <laughs> y는 e의 x제곱을 미분하면요, y'은 y의 x제곱 그대로 된대요.
왜요? 진짜.
이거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어떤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를 미분했을 때에도 그 함수의 모양이 똑같다라는 건 되게 신기한 일이에요.
아, 그러게요.
수학에서는.
음, 음,
요거 2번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2번부터 한번 증명을 해보면요, 여러분들 위에 y는 a의 x제곱은 을 미분하면 y'은 ax의 ln a라고 했잖아요. 요거를 활용해 가지고 a 자리에다가 우리가 2를 대입을 해버릴 거예요. 그러면은 y의 e의 x를 미분하면 y'은 e의 x ln e가 되겠죠. 자, 이때 이 ln e는 1이니까 얘는 e의 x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이 됐고요. 1번 한번 보겠습니다. 1번만 되면은 얘가 되는 거니까 이 아래도 당연히 성립하겠죠. 1번 볼게요. 얘는 도함수의 정의로 보겠습니다. 자, f'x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빼기 fx인데요. F가 a의 x제곱입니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a의
음.
x 플러스 h를 대입한 x 플러스 h의 제곱 빼기 a의 x를 대입한 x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위에 a의 x제곱 똑같으니까 싹 다 묶어버릴게요.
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a의 x제곱 a의 h제곱 빼기 1 되겠습니다.
음,
자, 이때 limit h가 0으로 갈 때 ax는요, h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애예요. 얘는 그냥 상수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얘는 앞으로 그냥 바로 빠지고요. 뒤에 있는 애들만 볼게요. h분의 ah-1. 저번 시간에 얘가 lna라는 거 여러분들 배웠습니다. 그래서 얘는 a의 x는 그대로 빠졌고 그 뒤에 ln a가 붙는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지수함수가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가 되죠? 지금 이 아래에 있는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이 위에 있는 거 외워도 괜찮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수학 문제를 풀면서 이 아래에 있는 미분계수를 활용해서 하기보다는 위에 있는 미분법을 바로바로 적용해서 푸는 게 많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거 일단 요거 EX는 미분해도 EX다.
음.
AX는 미분해도 그대로 나오는데 뒤에 lna가 붙는다 라는 거 생각하고 예제 풀어볼게요. 자, 1번 문제 보겠습니다. y는 5의 x 플러스 1제곱. 정리할게요. y는 5 곱하기 5의 x제곱. 그러면은 x 플러스 1제곱 되겠죠? 자, 미분하겠습니다. y'은 상수 그대로 놔두고 이 뒤에 있는 것만 미분하면 되겠다.
음.
그쵸? 자, 그러면 상수 그대로 놔두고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쓰고 여기에 써있는 5를 포함한 ln5 붙인다. 자, 이렇게 해결하면 끝입니다. 정리할게요. 숫자끼리 5 곱하기 ln5 곱하기 5의 x제곱이다. 미분 끝났습니다. 혹시나 처음에 나왔던 모양을 그대로 갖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5의 1제곱과 5의 x제곱을 또 붙여가지고 5의 x 플러스 1제곱 ln 5라고 써도 똑같은 답입니다.
네.
자, 2번도 풀어보겠습니다. 2번은 풀어보기 전에요, 여러분들 선생님, 우리는요 x제곱은 배워봤지 <laughs> 2의 2x제곱은 배운 적이 없어요.
어, 아유.
그래서 선생님이 2의 ax제곱을 미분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거 풀 때요, 이 2의 a 자체를 하나의 숫자로 생각하고 얘를 통으로 x제곱하는 지수함수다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얘를 미분해보자. 일단은 요거 그대로 나오고 2의 ax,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이 숫자 여기다가 ln을 씌워가지고 하나 추가해 주라고 했죠. ln 2의 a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얘가요 앞으로 나와서 a, 얘는 1, 그러니까 그냥 a가 되겠죠? 얘는 a의 2의 ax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면 편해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y prime은 x 미분하고 2의 2x 그대로 붙이고 더하기 x 그대로 놓고 2의 2x 제곱을 미분하면 되겠죠. 곱의 미분법입니다. 앞에 x 미분하면 1 곱하기 2의 2x 제곱 플러스 x 그대로 놓고 2의 2x 제곱을 미분하면 2, 2의 2x가 되겠죠. 정리하겠습니다. 2의 2x제곱 플러스 2x 2의 2x제곱. 여기까지 풀어도 정답. 선생님 좀 더 정리하고 싶어요. 똑같네요. 두 개가. 그러면 묶어가지고 1 플러스 2x 곱하기 전체 2의 2x제곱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 똑같은 답입니다. 다음 로그함수의 미분법으로 보겠습니다. 얘는요 되게 재밌어요.
재밌어요?
얘는요, 자, 로그함수 미분법 보겠습니다. 자, 여기 lnx 얘 미분하면요 그냥 x분의 1이에요. 이것도 외워버리세요 여러분들. 아까 e의 x는 어떻게 된다? 그대로 된다.
음,
a의 x제곱은 어떻게 된다? lna가 튀어나온다. 근데 얘는 분모로 내려가라. 그러니까 미분을 하면은 여기 있는 x 너 아래로 내려가. 끝입니다. lnx 미분하면 x분의 1. 자, 그러면은 얘도 이제 쉽게 해결이 돼요. Y가 이제 얘는요, 로그의 e의 x가 lnx인데 이번에는 여기가 a가 있는 거야.
음,
e가 아니에요. 이때는 어떻게 미분하냐? 여기에 아까처럼 똑같네? lna가 또 붙네? 근데 이번에는 분모로 붙습니다. 외워버리세요.
너무 여러 가는 거 아니에요?
다 외워.
<laughs> 다요.
자, 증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증명이 약간 어려운 사람은 확실히 외우면 되고요. 증명을 기억하는 사람은 나중에 외웠던 게 살짝 가물가물할 때 한번 해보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미분계수로 해보겠습니다. F'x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아까 우리 지수함수의 미분법 증명했을 때 썼던 미분계수 공식이랑 똑같아요.
네.
대신 여기에 있는 이 f의 식이 좀 달라졌죠. 자, 다른 걸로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가 lnx네요. lnx에다가 x 플러스 h 대입하겠습니다. ln x 플러스 h 빼기 lnx에다가 x 대입하겠습니다. lnx. 그러면 여러분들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ln x분의 x 플러스 h 되겠다.
음,
그러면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ln 1 플러스 x분의 h가 되겠다.
음.
됐나요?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어,
여기 있는 모양 맞춰주면은 공식처럼 풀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 있는 이 x가 눈에 거슬리네요. 이 x가 x분의 1 그대로 빼버리면 되겠습니다. x분의 1. 그래서 우리는 lnx를 미분하면 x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2번도 한번 증명해 봐야 되겠죠. 2번 생각보다 간단해요, 여러분들.
너무 재밌어요. 알겠어.
생각보다 간단해요. 로그의 a의 x, 얘는요, 우리 로그의 밑에 변환에 의해서 ln a분의 ln x가 돼요. 얘는요, 여러분 숫자예요, 숫자. 미분할 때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y는 y prime을 하면은 ln a분의 1은 그냥 앞에 놓고 ln x만 미분하면 되겠습니다.
음.
근데 이놈 미분하면 뭐라고?
x분의 1.
그러니까 x분의 1에다가 여기 ln a 있는 것을 붙여서 딱 만들어주면 된다. 그래서 로그의 a의 x를 미분하면 ln a가 생기는데 아래로 내려간다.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 선생님, 선생님, 아, 선생님, y는 ln x 알려줬는 거 갑자기 ln 2x를 미분해보라고 하면 어떡합니까?
자꾸 불러. 네.
선생님이 도와주겠습니다. 자, y는 ln 2x는요, ln 2 더하기 ln x로 쪼갤 수 있다는 거. 그러면은 y에 미분한다 라고 하면은 얘를 통으로 미분하면 되잖아요. 얘 미분하고 ln x 얘 미분하면 됩니다. 근데 얘 ln 2라는 거는 숫자예요. 숫자 미분하면 0이죠.
0.
이 숫자라는 거는 기울기가 0이기 때문에 0 더하기 ln x 미분하면 x분의 1.
x분의 1.
오, 뭐야, 앞에 숫자 있어도 똑같네.
오.
그냥 얘는 x분의 1. 자, 만약에 여러분들 문제를 푸는데 ln a의 x가 있다? 얘는 항상 미분하면 x분의 1이라는 거. 다음 보겠습니다. 자, <laughs> y에 로그 3의 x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죠? Y 미분은 일단 x 써놓고 x분의 1은 써놓고 여기 3이 있으니까 뭐가 됐든 ln 3이 생겨요.
음.
ln 3 어디다 붙이라고? 아래다 붙이라고. Ln 3. 자, x ln 3분의 1 하면은 미분이 끝난 겁니다.
어허.
자, 여기 예제 2번 풀어보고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Y는 5x 플러스 1 곱하기 lnx. 곱의 미분법도 써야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Y의 미분은 5x 더하기 1의 미분 lnx 그대로 더하기 5x 더하기 1 그대로 곱하기 lnx의 미분.
괄호 꼭 잘 써주세요, 여러분들. 자, 미분해 볼게요. 5x 플러스 1을 미분하면
5.
그쵸, 1은 날라가고 이 5만 남아가지고 5 곱하기 ln x 더하기, 이번에는 5x 플러스 1 그대로 놔두네. 자, x분 ln x 미분하면
x분의 1입니다.
x분의 1 겁나겠죠, 우리. 자, 얘는 5 곱하기 ln x 더하기, 자, x분의 1이랑 5랑 곱하면 5.
5.
자, x분의 1이랑 1이랑 곱하면
x분의 1입니다.
x분의 1. 자, 얘 요놈을 미분하면 우리가 요렇게 풀린다라는 거까지 했습니다. 혹시 질문 있나요?
특별히 없습니다.
네, 외워버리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요, 우리가 오늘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곱의 미분법이 아까 들어갔었고요. 그 다음에 뭐 상수가 붙었을 때 미분하는 거 다 수투에서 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오늘 예제를 푸는데 만약에 어려웠다, 수학2의 미분법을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학습지 해결하러 가고요. 학습지 이번 시간까지 꼭 올려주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했습니다.